있는 노래도 많이 들어가 있고 꼭 저희 세대뿐만 아니라 다른 세대 뭐 어머님, 아버님들도 그렇고 젊은 친구들도 그렇고 공감할 수 있는 음악들이 곳곳에 들어가 있어서 전 그게 좀 차별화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좀 한국적인 요소들 그리고 공감할 수 있는 음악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예은 씨.
디 육 님이시고요.
디 육, 아, 바로 번쩍 손을 들어주셨어요. 네, 좋습니다.
올해 첫 기운을 예은 언니에게 받고 싶어요. 기운 가득한 하이파이브 부탁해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건 진짜 예은 씨만 해줄 수 있는 하이 <laughs> 누구랑 대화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저기 계신 손 드신 분.
정말 네. 아, 좋아요. 하이파이브 좋습니다. 아까 예은, 에, 이름도 말씀해 주셨죠? 감독님?
비 오 번의 홍현님께서 네, 감독님과 비밀즈 배우님들이 뽑은 영화 속 명장면이 궁금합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진짜 궁금하네요.
네.
감독님부터 말씀해 주세요. 명장면.
어, 저는 그 저희 엔딩 시퀀스가 있거든요. 그 장면이 어, 되게 감동적이어서 진짜 보고 또 보고 천 번을 더 봤음에도 불구하고 볼 때마다 약간 눈시울이. 네, 그래서 좀 많이 기대해 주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 번을 봐도 눈시울이 붉어지는 그 엔딩. 어. 예은 씨, 명장면.
저는 저희 드라마의 하이라이트 같은 피아노 배틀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피아노 배틀. 아, 사실 그 장면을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기대를 하고 있어요. 과연 어떤 장면이 펼쳐질지 너무 궁금하고. 진아 씨.
어, 저는 영화 찍었던 걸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경수 씨가 태워주는 자전거를 굉장히 많이 탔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자전거 타던 그 장면들이 감정의 변화나 시간의 흐름에 따라 다르니까 그게 좀 명장면인 것 같습니다.
어, 진짜 자탄풍이네요. 자전거 탄 풍경을 말할 수 없는 비밀 안에서
몇 번 탈까요? 맞춰보세요.
<laughs> 네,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수 씨.
어, 저는 이제 정아와 유준이 가장 행복한 감정이 들어있는 고양이 춤이라는 곡을 피아노로 칠 때, 네네네, 그때가 엄청 간질간질하거든요.
빰빰빰빰빰빰.
그래서 그게 좀 명장면인 것 같습니다.
오, 지금 근데 두 분이 약간 우리 경수 씨는 약간 강아지상인데 오늘은 또 이렇게 고양이로 보이기도 하네요. 그 얘기를 하니까.
아, 그런가요?
예, 두 분이 이렇게 딱 앉아 있는데 마치 어, 잠깐만, 지금 한강 고양이 하시려고 그런 거예요? 한강 고양이 하시려고 그런 거예요? 꽁꽁, 꽁꽁 지금 약간 그거 분위기인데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어, 약간 그, 어, 지금 경수 씨 알죠 이거?
저 뭐, 몰라요. 아, 몰라요.
어, 음악 나오네요. 우리 한번 이거죠?
그 이거죠, 이거. 이게 고양이 춤입니다, 여러분.
어, 그쵸?
아, 노래가 너무 좋아요.
우리 이 선율에 맞춰서 한강 고양이 한번 가볼까요?
노래가 너무 좋아요.
오, 육, 칠, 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아, 정말!
예은 씨도 같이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어, 감독님까지 마지막 시작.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기가 막힌데 이 곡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지금?
고양이 춤 다른 명장면으로 바꾸겠습니다.
<laughs> 이제 완전 고양이 하면 씬이 바뀌는 한강 고양이가 기억나지 않을 씬을 저희가 말할 수 없는 비밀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을 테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자, 감독님까지 다 소개를 해드렸죠.
<laughs>
명장면까지. 근데 여러분, 이쯤에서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아, 이런 행운을 네 명만 갖는 게 너무 아쉽다. 나도 행운을 갖고 싶다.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그래서 이렇게만 끝내면 너무 아쉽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 지금 이렇게 또 미션을 적어주신 고마운 분들도 계시지만 또 한편으로는 여기에 여러분들의 자리 번호만 적혀있는 시크릿 박스가 있거든요.
오.
이거 어 지금 뭐 저분들 기도하고 난리가 났어요. 어, 저기 보세요.
<laughs>
자, 이 시크릿 박스에 정말 어떤 분이 행운을, 정말 운을 가져가게 될지 그 비밀들이 여기 있지 않겠습니까? 한 분씩, 한 장씩만 일단 뽑아주세요. 자, 자, 정말 이 종이에는 여러분들의 자리 번호만 적혀 있거든요. 백 퍼센트 운! 행운의 주인공 경수 씨부터 그 비밀 쪽지를 발표해 주세요.
네. 저는 엠
<laughs> 너무 아시고.
이 번입니다.
애미! 애미 어디 계세요?
축하드립니다.
계세요?
뒤에, 네, 뒤에 계시네요.
어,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뽑히신 거예요, 지금? 네. 자, 원진아 씨.
네, 저는 L
L?
오 번입니다.
L O!
오,
L O 축하드립니다. 오, 뒤쪽에 지금, 어, 혹시 아까 뽑히신 분 아니죠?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분이죠? 네네네. 자, 그리고 예은 씨.
저는 이십칠 번입니다.
이, 알파벳 이, 칠 번.
없대요,
없대요,
안 계세요?
없대요.
없대요.
네.
지금 잠깐 어디 간 거야?
아, 다시 다시. 네. 오, 그렇지.
그래요.
다시 다시. 오케이. 어, 확실한 분들이에요. 오, 이 칠이 지금 화장실 가셨나? 어떻게?
에프 이 계세요?
에프이.
아,
어, 계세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독님.
저는 K
K 케이 팔.
팔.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여덟 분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제 얘기 잘 들어주세요. 뽑히신 그 질문과 미션을 적어주셔서 뽑히신 네 분, 그리고 행운으로 뽑힌 비밀 쪽지 네 분, 여덟 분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어, 지금, 어, 이게 여덟 분이 내는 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요. 자, 그 여덟 분은요, 지금부터 저희가 무대로 모실 건데, 본인의 휴대폰을 챙겨서 오늘 저랑 같이 움직이시는 분들 같아요. 너무 좋아요. 휴대폰을 챙겨서 스텝의 진행에 맞춰서 앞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심해서 지금 계단 쪽으로 조심해서 나와서 우리 스태프분과 함께 움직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스태프분들과 함께 이동을 해주시고요. 아, 여덟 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도경수 씨가 뽑으신 두 분,
엠 이 번,
엠 이 번과 아까 도경수 씨 때문에 헤어졌던, 네, 그리고 원진아 씨
씨 구 번입니다.
엠 삼 번이랑 엘 오 번이십니다.
엘 오 번.
지 육 번, 에프 이 번.
네, 그리고 감독님.
저는 비 오 번 케이 팔 번이에요.
자, 다 그대로 쓰셨죠? 자, 이제 한 분씩 모셔서 저희가 엄청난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수 씨가 뽑아주신 그 너무 슬프게도 헤어진 그분부터 모셔볼까요? 휴대폰 갖고. 자, 휴대폰. 네네. 와, 자, 알았어요. 그 마음 내가 너무나 잘 알아요. 일단 제 옆으로 먼저 모실게요. 자, 제 옆으로 모셔서 이분은 특별히 제가 인터뷰를 좀 해볼게요. 왜냐면 너무 슬픈 사연이기 때문에 혹시 가능해요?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아까 제가 도경수만 좋아해서 자기를 안 좋아하는 것 같다고.
제가
안 좋아해서 못 이기겠어서.
못 이기겠어서 지금도 경수 씨만 바라봐요. 저는 누구랑 얘기하고 있는지 모를 정도. 좋습니다. 자, 저희가 해드릴 선물은 네 분 일어나셔서 중앙에 서셔서 함께 단체 촬영을 진행할 텐데요. 중앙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여덟 분 모두 단체 촬영을 진행해 드릴 건데요. 저희가 찍어드릴까요? 아니면 셀카로 하시겠어요? 셀카로. 다 같이. 네.
자, 다 들어와서. 어, 좋아요. 오, 셀카 고수 우리 원진아 씨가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퇴장하실 때 저희 스태프께서 설렘 굿즈 세트 준비되어 있거든요. 말할 수 없는 비밀 설렘 굿즈 세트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분께 큰 박수. 이쪽이에요. 큰 박수. 어, 지금 걸어갈 수 있죠? 예. 많이 놀란 것 같은데. 자, 그리고 경수 씨가 뽑은
엠 이 번.
엠 이 번. 네. 어서 오세요. 어머. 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셔? 어디에 나오면 안 되는 분이신가 봐요. 저희가 지켜드려야 됩니다. 이런 분은. 괜찮아요? 자, 그럼 이쪽 중앙으로 저희가 최대한 가려드릴게요. 네. 어, 지금 손이 너무 떨려서 어떻게 괜찮아요? 예. 여러분 카메라를 미리 좀 켜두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설렘 굿즈 세트도 받아가세요. 네. 지금 어, 쫓기고 있는 건 아니죠? 예. 자, 그리고 다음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자, 우리 예은 씨가, 아, 진아 씨가, 네. 뽑아주신 좋은 질문을 또 주신, 이쪽으로 오시죠. 여러분, 이분 긴장하지 마시라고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네. 자, 함께. 셋. 너무 좋습니다. 축하드려요. 네. <laughs> 아, 뭔가 좀 제 성격 같아서 인터뷰도 좀 더 하고 싶고 그런데 다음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어딘가 급하게 다들 가고 계시는데요. <laughs> 오시죠. 어서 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네, 제가 찍어드려요? 네, 네, 이쪽으로 오셔서 다 같이, 다 같이. 네. 지금 굉장히 떠, 어, 지금 괜찮, 어, 조심하세요. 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조심해서 가세요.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자, 다음 분. 굿즈 세트도 꼭 받아가시고, 아, 어서 오세요. 아, 설렘이 가득하고, 저는 이 기분, 이 공기, 설렘 가득한 이 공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다 같이 둘, 셋. 아, 짱구 매력이 뿜뿜입니다. 정말. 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네. 자, 다음 우리 팬분을 모셔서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어, 이미 찍고 오세요, 이분은. 어, 자, 어, 좋아요. 아, 네. 어, 리액션이 너무 지금 좋아요. 네. 자, 찍어볼까요? 자, 둘, 셋.
네. 어, 조심하세요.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진아 언니 감사합니다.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분. 자, 지금 기다리면서도 얼마나 설렐까요? 자, 어서 오세요. 어, 정말. 네. 네. 마음껏 표현하셔도 돼요. 네. 자, 포토타임. 어, 이게. 아, 동영상으로 돌렸어요? 음. 어, 이렇게 보니까는 도경수 씨 왠지, 예, 달인 같은 느낌이에요. 아, 이게 감독님이 뽑아주셨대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계속 행복해 하시면서 퇴장해 주시면 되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분 모실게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자, 아, 마지막 분인가요, 혹시? 아, 마지막 분이에요. 오, 오늘. 아, 지금 몰래 오셨대요. 자, 진짜 비밀이에요. 자, 그러면 요, 저기 뒤를 돌아 찍을게요. 네. 아니, 왜냐면 우리가 또 지켜드려야 됩니다. 지금 어, 몰래 왔어요. 자. 자, 그러면 말할 수 없는 비밀이 누구나 있으니까 뒤를 돌아서 오늘 왜 몰래 오게 된 거예요?
아니, 원래 더 늦게 끝나는데 사정을 얘기해가지고.
회사에서?
네.
지금 회사에서 저 지금 일을 하다가 이것 때문에 빨리 회사분들은 전혀 모르는 거예요.
네네. 전혀 몰라요.
좋아요. 그럼 끝까지 뒤를 돌아, 왜냐면 지금 보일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자, 이거 한, 한, 자, 뒤로 자, 조심해서. 네. 아, 오늘 뭐 여러 가지 사연들이 있어요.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정말 누구에게나 있다라는 걸 우리 팬 여러분들도 보여주셨네요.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끝내면 너무 아쉽겠죠? 여긴 코엑스. 그리고 말할 수 없는 비밀의 주역분들이 이 자리에 계시고요. 그리고 우리 앞에는 팬 여러분들이 계세요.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않습니까? 딱 한 분에게 더 행운을 드릴 건데요. 이번엔 제가 뽑아서 형식을, 어, 고마워요. 형식을 바꿔볼게요. 이 한 분에게는 본인이 찍고 싶은 한 분과 셀카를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또 의외로 그분이 감독님과 찍을 수 있어요. 네. 자, 갑니다. 파란색을 뽑았는데요. H. 어, 나 진짜 저분이었으면 좋겠다. 잠깐만. 본인 H 몇 번이에요?
에이치, 아, 저분은 에이 칠이야. 아니, 이거는 제 발음 때문이에요. 에이 칠 일어나세요, 일단. 잠깐 그 자리에 계시고, 원래 제가 뽑은 분은 H 오 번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좋으신 거예요? 좋아요. 어, 저렇게.